유정복 인천시장이 연두 방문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남동구를 찾아 주요 사업을 설명하고 현안을 논의했는데요. 유 시장은 남동구 일대를 지나는 GTX-B 노선을 비롯해 경인전철 지하화, 제2경인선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남동산단을 연계하는 바이오 클러스터도 육성할 계획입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인천시 전체 10개 군구 가운데 첫 번째 연두 방문지로 선택한 곳은 50만이 사는 남동구입니다. 남동구는 시청과 문화예술회관, 첨단 산업단지와 소래포구 등 천혜의 자연과 문화시설, 친환경 주거 환경까지 갖춘 도농 복합도시입니다. 인천의 중심지로 성장하면서 그만큼 교통환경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인천시는 남동구 일대를 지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GTX-B 인천시청역 정차는 물론 경인전철 지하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2경인선 추진과 월곶판교 복선전철의 논현역 급행열차 정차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수인선을 따라서 가고 그 월곶에서 안양을 거쳐서 판교로 가는 겁니다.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양역에. 이것은 2029년까지 완결을 짓도록 하고 논현역을 통과는 하는데 완행이 있고 급행이 있어요. 완행은 당연히 통과되는 거고 급행을 통과시키는 것은 지금 추진을.
남동구는 만수천 복원사업 재정지원과 구월이 지구식물원 설립 반영 등을 인천시에 요청했습니다. 만수천 복원사업은 1990년대 주차난 해소를 위해 콘크리트로 덮였던 하천을 자연 친화적으로 되살리는 사업으로 남동구의 숙원입니다.
저희가 행안부 중투심을 받을 적에 이 만수천 복원은 친수 공간으로서의 역할도 하고 유사시에 요새 국지성 호우가 이제 잦은 만큼 물을 담아놓을 수 있는 담수 기능, 방제 기능도 함께 하는 것을 좀 강조했고 행안부도 그 부분을 좀 높이 평가한 부분이 있습니다.
마부정제 구민과의 소통 시간에서 달리는 말은 말굽을 멈추지 않는다는 뜻의 사자성어를 꺼낸 유정복 인천시장은 남동구는 한마디로 인천의 미래라고 정의했습니다. 지난 2024년 바이오 국가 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선정된 남동구를 세계 최고 수준의 바이오 첨단 클러스터로 육성해 인천 발전 도약의 기회로 삼고 사통팔달 교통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어떤 마음을 갖고 우리 인천이 바이오의 세계 최고의 도시로 만든다. 지금도 바이오 의약품 생산 세계 1위 도시가 인천입니다. 지금도. 근데 이것은 이제 초격차, 즉 따라올 수 없는 인천 바이오 단지를 하고 산업 생태계를 완전히 바꾼다.
오직 인천, 오직 시민, 오직 미래를 위한다는 슬로건을 내세운 인천군구 연두방문은 이날 남동구를 시작으로 오는 2월 12일까지 인천 10개 군구를 돌며 이어집니다.
네, 고맙습니다.